끝났습니다. 과연 한두열 선수가 오늘 박성균 선수까지 잡아낼 것인지, 정말 미쳐 날뛰게 될 것인지 두 번째 경기 시작합니다. 예, 폭죽 왜 이렇게 없어 보이냐. 저도 나중에요, 막 정말 KCM 종족전 결승에 막 특효 있잖아요. 막 이산화탄소 팍 나오고 막 꽃가루 팍 이런 거 나도 좀 해보고 싶은데 제 상편, 형편이 그렇습니다.
예, 불 나오고. 예.
김철민 캐스터 비호감 나만 느끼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생겨먹은 게 이래가지고요. 죄송합니다, 큐원님. 제가 좀 비호감, 어떤 분들은 저보고 비호감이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다 많은 사람들이 다 저를 좋아할 수 있겠어요. 자, 큐원님, 큐원님, 에이치케이더블유 공일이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계신 큐원님, 죄송합니다. 비호감이었어요. 자, 경기는 시작됐습니다.
네, 매치 포인트는 뭐 한두열 선수가 좋아할 만한 맵이긴 하죠.
예. 예.
뮤탈리스크를 어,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고 이인용 맵이다 보니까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 뭐 drop을 lurker drop을 하는 경우도 가끔씩 종종 나오고, 어, 뭐 뮤탈리스크 투 해치 플레이도 자주 나오고, 뭐 여러 가지로 수를 좀 많이 쓸 수 있는 맵이다 보니까 한두열 선수가 좀 좋아하는, 선호하는 맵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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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부, 예.
그냥 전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요, 한두열이라면 어 매치포인트 이인용 오케이 two hatchery
예.
네.
내가 올인을 할까 안 할까, 어 오엑스 퀴즈
예, 예.
네.
어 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네.
당해, 근데. 그, 당한다는 게 문제죠.
근데 박성균 선수라면은 안전하게 할 겁니다.
예, 예.
어, 뭐 경험이 없는 선수도 아니고, 그리고 해리가 지켜보고 있거든요.
그럼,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아, 그렇죠.
예,
야, 아까
예.
누구, 예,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다.
오백 개, 오백 개 선물. 응? 그럼요.
그래야 나중에 가서 또 할 말이 생기거든요.
내가 가르쳐도 내가 잘해야지 그게 먹혀들잖아.
예.
내가 겁나 못하고 있는데 뭐 너 이렇게 저렇게 하면 먹, 먹혀들겠어요, 그게?
그렇죠. 지금은 어떻게 보면 가장 이 좀 기운을 많이 받는, 힘을 많이 받는 선수가 박성균 선수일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오, 아무것도 없어요.
생더블.
예.
아무것도 없어요.
자, 김택용 선수가 하지 못했던 플레이를 박성균 선수는 합니다.
예. 자, barracks도 없이 command center를 지을 것 같습니다.
자, 한두열 선수 역시나 선가스 two hatchery죠.
어, 선가스. 예.
예, 한두열이라면 역시 two hatchery입니다.
예.
여기까지는 예상이 됐을 거예요. 근데 <laughs> 생더블 대 two hatchery다. 일단 한두열이 뭐 빌드는 완벽하게 지고 들어갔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도 한두열이라면 몰라요.
음.
예.
공격적인 타이밍이 나오긴 하는데 이 생더블이 좋은 이유가 어, 한두열 선수가 이제 공격을 시작했을 때부터 뭐 뮤탈리스크로 시작을 한다면 병력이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이 나와 있고 터렛도 더 많이 지어집니다.
예. 예.
자원적인 면에서 테란이 좀 앞서가다 보니까 어, 방어하기도 좀 수월하거든요.
그럼요.
그렇다 보니까 초반에 뭐 구드론 이런 것만 안 당하면 어, 굉장히 좋게 시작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박성균 선수가 어, 빌드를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예. 위잉님 다섯 개로 삼천칠백팔 번째 가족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 박성균 선수가 확실히 경험이 많다는 게 여기서 느껴지는 게 뭐냐면요.
예.
어, 한두열 네가 선풀하면 나 그냥 질게. 어, 구드론 하고 싶으면 한번 해봐.
음, 네,
근데 너 구드론만 아니면은 너 어차피 two hatchery일 거잖아.
음, 그쵸, 그쵸. 예, 예.
그래서 매치 포인트 뽑았잖아.
그렇죠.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한두열 선수가 매치 포인트를 딱 선택을 했을 때, 아, 뭐 무조건 two hatchery 하겠구나 싶었었거든요.
참, 예, 좀
그렇죠.
근데 박성균도 그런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빤하죠?
어차피 two hatchery 올 거니까 어, 일단 생더블 하면 너 할 거 없잖아. 뭐 올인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든가. 나 입구 좁혀놓을게.
그렇죠.
그럼 너의 선택은? 그래서 오히려 한두열 선수의 오엑스키즈에 박성균 선수가 되묻는 거예요.
예.
내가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네가 과연 뭘 할래?
음.
예. 그러니까 한두열 선수 이제 선택을 해야죠.
예.
지금 생더블인 건 overlord 정찰을 통해서 알았어요. 어, 알았기 때문에 일단 저글링 여섯 개 나오는 것도 봐서 입구를 어, 좁혀놓는 준비도 하고 벙커도 짓고
그렇죠.
네,
안전하게만 한다면은 절대로 안 진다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저글링 숫자까지 파악하고 있는 박성균 선수.
자, 일단 한두열 선수는 저글링을 다수 찍어서 공격적으로 가는데 지금 이 발업 타이밍은 아마 박성균 선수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빠를 수도 있어요.
예. 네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김태형 선수가 실수했던 어떤 그 몇 기의 에스씨브이를 아낌없이 어, 이렇게 나와주는 게 좋죠.
예. 대기 중이에요. 대기 중. 이미 대기 중.
예, 입구까지 좁히고.
입구 좁히고. 예.
그렇죠. 예.
자, 이게 한두열이에요.
예, 박성균 선수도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에스씨브이 뭐 한두 개 아끼려다가 게임 터질 바에는 그냥 에스씨브이 투자해서
그렇죠.
아, 이거
아, 한, 야,
안전하게 하자.
야, 박성균!
박성균!
이러면 끝났죠. 이러면 거의.
예, 아니,
예.
<laughs> 길막까지 해가면서.
와, 와, 완벽한 선생님인데요.
와, 그러니까.
어, 근데 지금 한두열 저글링 더
예.
어, 더! 어,
어, 지금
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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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는 몰라.
나를 열받게 내 저글링을 <laughs> 잡았어. 약간, 예, 한두열.
요거는.
그러니까 한두열 선수의 처음 저 열 저글링이 어, 들어갔다라면 저거 막을 때 치겠다는 소,
자, 잠깐만, 잠깐만.
어, 자, 자, 박성균이
소리였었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약간 조금 아쉽죠.
박성균 잠깐 자리 비었어요!
지금 이거 비었거든요, 자리를.
벙커 깨졌습니다.
어?
저글링 추가로 오고 있습니다. 저글링 계속, 저글, 저글링 계속 오고 있어요.
자, 마린 한번 줄이고.
아, 길막, 길막이 지금 너무 좋은데요.
예, 컨트롤은 너무 좋은데 이러면서 spire가 올라가지 않았나 싶거든요.
예.
two hatchery이기 때문에. 그렇죠.
Spire.
이러면 마린을 얼마나 줄여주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이거 마린,
예.
마린이 꽤 준 거 아닙니까?
어, 지금 마린이 지금 많이 죽는데, 아, 많이 있네요.
두 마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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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더 있긴 한데. 어쨌든간.
예.
예, 예, 예.
예.
역시 생더블이라 굉장히 병력 충원이 빠르고요. 이러면서 지금 안쪽에 아마 엠베도 올라갔을 겁니다.
와, 길막. 길막 다 하고 저글링 처치해주고 마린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한두열 선수의 저 뮤탈리스크가 힘을 받으려면은 초반에 마린 숫자를 엄청나게 많이 줄여야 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쵸.
예.
근데 뭐 그런 것도 아니고 뮤탈이 떴을 때,
네.
<laughs>
예, 지금 이제 터렛이라든지 마린이 잘 쌓인다 이러면은 올인은 웬만해선 이제 막힌다고 봐야죠.
예. 예, 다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한두열 선수가 진짜 말 그대로 올인을 한 거거든요. 앞마당에 드론도 거의 안 붙어 있는 상태로 예, 올인을 한 거기 때문에 뮤탈리스크가 찍혔을 때 가서 어떤 뭐 앞마당이라든지 아니면은 barracks 근처 혹은 bionic 병력을 좀 줄여줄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은 오히려 박성균 선수가 메딕 한 개 나오면 압박 살짝 주면서 뮤탈리스크의 움직임 자체를 조금 어, 테란의 병력에게 끌려, 끌리게끔 만들어 놓고 그 뒤에 이제 터렛 공사를 들어가도 늦지 않는 상황이거든요.
두 마리. 예. 예. 네. 예. 예.
그렇다 보니까 상황 자체가 굉장히 박성균 선수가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박성균 선수도 식겁했던 게 만약에 저 저글링이 에스씨브이 조금만 늦게 나와서 저글링이 들어갔다.
자, 터렛 공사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마린이 많이 다 죽고 저글링이 뛰어다닌다. 그러면 진짜 몰랐어요.
캄캄해질 뻔했죠. 자, 뮤탈리스크가 날아가 봅니다만은 터렛 공사가 이미 되어 있고요. 마린들이 메딕까지 붙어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제 박성균 선수 수비만 하면 돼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수비만 해서 뭐 한국 barrack이 잡힌다든지 뭐 앞마당 터렛이 다 부서진다든지 이런 대참사만 안 일어난다면은 이 경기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잡았다고 봐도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근데 거꾸로 한두열 선수가 여기서 패배를 한다 그래도 한두열 선수는 아쉬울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 롱기누스에서 이긴 것도 이긴 것만으로도 굉장히 대단한 네, 성과이기 때문에 본인이 제일 잘하는 플레이를 매치 포인트에서 한번 써본 것 같은데, 네, 네, 오,
예. 그쵸. 한번 해보고. 예. 예, 배고픈 댕댕이님께서 백 개로 어, 통 크게 삼천칠백구 번째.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댕댕이님.
네,
근데 이 정도면은 뭐 한두열 선수의 역할은 제대로 한 거예요.
예. 그럼요. 예.
예.
그렇죠. 네. 지금 박성균 선수는 터렛 증가시키면서 굉장히 안전하게 하죠. 네, 굉장히 안전하게 어차피 막으면은 이기는 상황이다 보니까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좀 욕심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와. 네.
뭐 테크라든지 barracks라든지 이런 거 하나 더 지어주면서 욕심을 한번 내볼 법도 한데, 네, 굉장히 아, 안전한 터렛을 아예 그냥 다 둘러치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 아, 하디씨 감사합니다. 예. 예. 바궁이님도 가족이 되주셨고요. 환영합니다. 자, 일단은 뭐 완벽하게 터렛이 몇, 여, 여, 다섯 개, 다섯 동.
네.
근데 한두열 선수는 지금 체제 바꾸기도 애매해요.
예.
잘, 어, 가난하기 때문에 체제도 못
네.
네.
바꾸고 그냥 뮤탈리스크로 어, 여기서 끝장을 봐야 되는데 박성균 선수의 수비가 끝장이 나지는 않아요.
예.
예, 그렇다고 뭐 박성균이 가만히 있느냐, 마린 메딕을 이렇게 진출하는 것만으로도 한두열 선수는 이거 따라다녀야 돼요.
네. 썸데이 이십이 님, 철민아 너 중학교 때 괴롭히는 진석이다. 잘 지내냐? 빵 셔틀 시키고 했는데 이 새끼 많이 컸네. 썸데이 투 논생 논센스 미니. 예, 어, 예, 그러세요.
음, 다시 못 보겠네요. <laughs> 지금 아이 제가 그 김철민 캐스터님의 그, 그 뭐라 해야 되죠?
<laughs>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버릇 같은 게 있는데 다시 못 보는 사람들은 꼭 읽어주시더라고요, 그 닉네임을.
예. <laughs> 근데 그리고 되게 조용해져.
<laughs> 예.
희한하게. 자, 아무튼간 한두열, 그러니까 저는 그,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두열 선수는 어쨌든간 지금 뭐 이 테란들의 진을 좀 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지더라도 계속 물고 늘어져가지고.
그렇죠. 예. 최대한 힘을 빼면서 박성균 선수가 어쨌든 경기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집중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예. 예예. 그렇죠.
예, 그렇다 보니까 한두열 선수 최선을 다해주고 있는 거고요.
네. 자, 머리 줄여주고 있는 한두열 선수. 이게 체력전 말씀하시죠.
자, 일단 공업이 찍혔어요. <laughs>
네네.
네, 뮤탈.
예, 공업이 찍히면은 뮤탈이 열한 개가 모여있을 때 터렛이 두 방에 나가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까지도 희망의 끈을 한두열 선수 놓지는 않았어요.
네. 박성균 선수는 지금 barracks가 혹시 늘어났나요? 어, 예, barracks 그리고 팩토리까지.
Barracks 내동 팩토리 추가. 그렇습니다.
예, 전체적인 상황이 결국 only mutalisk로 승부를 볼 때는 이 vessel이 나오거나 혹은 발키리가 나오기 전 타이밍에 뭔가 승부를 봐야 된다고 보거든요.
예예.
그런데 어, 그 시간을 이제 박성균 선수는 벌어주는 거고, 한두열 선수 같은 경우는 워낙 초반에 가난하게 시작을 했다 보니까 추가적인 멀티도 가져가지 못하는 상황.
그렇죠. 어. 예. 자, 박성균 선수는 병력을 좀 모으고 있습니다.
한두열 선수가 뮤탈로 끝을 봐야 되는데, 아, 이렇게 계속 마린 메딕한테 질질질 끌려다닌다 이러면 기회는 없어요.
예. 예, 맞습니다. 빵 셔틀이라는 단어는 저 때는 어, 학생 때는 아예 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 호응해 주셔서요. 자, starport 늘어나고 있는 박성균 선수.
네, 이 정도면은
예.
네.
마린들을 다 잡아먹었다 해도 저그가 원래는 좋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좋을 게 없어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박성균 선수도 방금 이 병력들은 어, 굳이 나올 필요는 없었거든요.
예. 예.
예, 본인이 테크를 올리고 있고 저그가 추가적인 멀티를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나와서 잡힐 필요는 없었는데 잡히더라도 지금 상황 자체가 워낙 좋은, 예, 상황이죠.
예. 예, 아까 그 썸데이 이십이. 뭐라도 한마디 안 하고 빠지면은 <laughs> 모냥 빠지자니까 뭐라고 한마디 해! 해야 되겠어. 그러니까 저렇게 하고 하는데. <laughs> 잘 가요.
네.
<laughs> 아유, 참, 진짜.
참 아프리카가 재밌는 곳인 게 원래 본인이 본인 욕 잘 안 하거든요.
<laughs> 예.
근데 본인이 쓰레기는 쓰레기라 쓰레기였다는 걸 왜 여기까지 와서 인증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냅둬요. 외로워서 그래요.
예. 그 차라리 그러실 거면은 저기 성당에 가면은 그 일 대일로 회개하시는 거 있거든요.
<laughs> 고해성사.
예, 고해성사를 하시는 게 더 좋지.
네.
어, 왜 이렇게 와서 인증을 하시는지. 아프리카가 참 표현의 자유가 있는 곳이라서 그런지 다재다능합니다.
외로워서 그렇습니다. 자, 일단 터렛을 한번 두들겨보긴 한두열 선수. 어쨌든 최대한 제가 해석하기로는 어쨌든 박성균 선수의 진을 좀 빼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박성균 선수는 지금 이 정도면은 안 뒤집힌다고 보고요.
경기는 뒤집기는 어렵죠? 예. 예, 예.
네.
이제 곧 있으면은 vessel이 나오거든요.
안 뒤집혀요. 예. 네.
그 순간 뮤탈리스크가 저렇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도 끝입니다.
네.
그럼요.
결국은 네, 지금은 시간과의 싸움인데 여기서 한두열 선수가 정말 만에 하나 뒤집을 수 있는 방법은 계속 이런 식으로 피해주면서 마린수 계속 줄이다가 결국은 barrack을 장악하는 그 그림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사실 힘들거든요.
예. 예.
이제 vessel도 준비가 되고 있고요.
네. 예, 캡틴님, 저희는 소통입니다. 예, 저런 식으로만 안 하면은 누구든지 다 소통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앞마당에 있는 터렛을 치우기도 버거운데 barrack 쪽에도 터렛이 있고요.
예. 그럼요.
본진에도 터렛이 있고요. 터렛이 없는 곳이 없어요.
밭입니다. 밭.
그래서 박성균 선수가 진짜 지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어, 뮤탈에 의해서 앞마당 들리고 저글링과 뮤탈로 인해서 barrack이 잡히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러려면은 네, 박성균 선수가 지금 그 성균관 스캔들이 나 있는 엘이씨랑 한 전화통화 십 분 하고 와야 돼요.
그런 스토리가
그러면 됩니다.
<laughs>
한 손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면.
예.
네, 그래도 그런 결과가 나올까 말까 하는데
아, 근데, 근데 컨 오늘 그냥 그 한두열 선수는 그냥 그, 무거움 없이 즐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컨, 한, 컨 하면서 뮤탈컨 하면서.
그러니까 뮤탈리스크가 약 이 상황에서 두 부대다 이러면 한 방이 나올 수도는 있어요.
예, 예. 예.
예, bionic 줄이면서 barrack을 장악하는. 그러나 지금은 뮤탈 컨트롤하는 뮤탈 자체도 한 부대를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거든요.
예. 예.
지금 테란은 테크가 다 올라갔는데 저그는 아직 lair 단계의 spire 그리고 끝입니다.
그렇죠.
그만큼 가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럽게 가난해요. 도남동채님 쉰 개 감사합니다.
예.
잘 다녀오셨어요, 일본이요?
보통 연습 때 이런 게임이 나면 이런 말을 합니다.
예.
어, 저그가 신내고 게임은 졌다.
예.
예, 테란은 그냥 맞고만 있다가 이겼다.
그냥 예, 연습 경기였으면은 이미 박성균 선수 채팅 쳤겠죠.
아쉬울 건 없다.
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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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의 연습이 의미가 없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뒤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 박성균 선수가 손을 좀 많이 쓰게 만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는 네,
자, 마지막이죠. 예, 마지막.
예, 그죠, 그죠? 예.
포기를 하겠죠.
네, 자, 지지 경기는 마무리됐습니다. 십이 분 오십육 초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자, 유신님 아, 팬가입 감사드리고요. 어쨌든 한두열 선수의 첫 번째 선택권을 김택용 선수를 쓰면서 롱기누스를 선택했던 것은 적중했다고 보고, 역시 박성균 선수는 자신의 네임밸류답게 이름값을 해줬습니다.